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로 이십삼 절까지 이야기는 거짓 선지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사실 우리가 예언서를 보면 이사야서, 에스겔, 아모스, 호세아 뭐 이런 그 예언서의 소선지자나 대선지자나 이런 사람들 있었던 그 시절 혹은 그 이전 시절에 올라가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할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이 듣는 사람들의 귀에 그렇게 좋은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을 보면 이렇게 살아있어요. 그래서 혼과 골수까지도 쪼개요. 그러니까 우리를 찔러요. 우리를 편안하게 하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것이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고 내가 감격해야 되는데 그 말씀이 그런 감격과 기쁨을 가져오는 때도 있지만은 또 적지 않은 경우에 내게 거슬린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당대에도 그 듣기 좋은 말을 하는 사람들, 세례 요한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독사의 자식들아 회개하라, 멸망이 가까웠느니라. 또 이렇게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 또한 그런 말씀을 무자비하게 하시죠. 아주 그냥 그 심판이 가까웠다, 그 지옥불이 가까워 있다, 회개하고 하나님을 믿어라, 이런 얘기를 가감없이 그냥 하셔요. 우리 주변에 오는 거짓 선지자는 우리에게 듣기 좋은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 말씀을 우리에게 많이 섞어서 하지만은 그 속에는 듣기 좋은 이야기를 해서 우리가 믿음의 자리에 서지 못하도록 하는 경우도 많고, 그 다음에 여기 예수님이 하시는 거짓 선지자는 우리를 갖다가 노략질하는 사람들이에요. 십오 절 보십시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이들이 양이에요. 굉장히 순하고 선해 보이지만 우리는 그 사람의 마음속을 다 알지를 못해요. 하나님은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고 심령을 다 간파하시잖아요. 우리는 양의 옷을 입은 것만 보고 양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인상에 휘둘려요. 근데 그 속에는 이리예요. 그래서 우리를 어떻게 하냐면 착취하고 수단과 도구로 삼아서 자기의 이 세상의 욕심을 채우는 거예요. 재물을 채우고 권력을 채우고 쾌락을 채우고 우리를 그들의 자기들의 그런 세상의 것들을 채우는 도구나 수단으로 우리를 착취하는 거죠. 그런데 그거를 몰라요, 우리는. 그렇게 당하는 사람은 그런 걸 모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열매로 알라 이 말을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십육 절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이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고 섬김의 종교예요. 신앙이 있는 사람, 하나님이 보낸 사람들은 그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를 촛불처럼 태웁니다. 자기가 하늘의 밀알처럼 죽는 거예요. 섬김을 통해서, 희생을 통해서, 그런 거를 통해서 다른 사람의 부족한 것을 성장하게 도와주고 다른 사람의 그 모자란 것이나 부족한 것을 채워서 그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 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성숙한 사람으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나도록, 성품이 하나님의 성품을 닮도록 스스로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섬김을 통하고 봉사를 통하고 희생을 통해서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성장시키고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게 하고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사랑 안에서 평안을 누리면서 복을 누리게 하는데, 이 거짓 선지자 노략하는 사람들은 당장에는 좋은 것 같지만은 그들을 가만히 보게 되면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때문에 성적인 타락이 드러나고 거짓이 드러나고 재물을 쌓는 것이 드러나고 이 온갖 세상에 비난받을 만한 일들이 차곡차곡 차츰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안목을 가지고 분별을 가지고 살펴보면 그들이 거짓이 있고 탐욕이 있고 성적인 타락이 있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는데, 이런 안목을 가지지 못하면 이런 열매를 분별을 못하는 거예요.
십구 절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러니까 이들이 주여 주여 예수님을 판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판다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을 빙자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지만은 결국 뭐예요? 자신의 탐욕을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선한 열매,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못하는 자입니다. 아버지의 뜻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거룩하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내가 그 영광을 취하는 게 아니에요. 나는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아버지의 뜻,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이 내게 맺혀지고 그 다음에 내 이웃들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주변에 있는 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가면서 또 성숙한 하나님의 성품으로 바뀌어서 빛의 자녀로 이 땅에서 살아가기를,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분복을 온전하게 누리는 거를, 그거를 돕는 거예요. 근데 그 이것이 아니라 착취와 자기의 욕심을 채우는 사람은 그러지 아니하죠. 근데 예수님 팔고 하나님 팔아요. 그래서 이십이 절에 그날에 많은 사람이 예수님더러 뭐라고 하냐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이제 이들이 뭘 내세워요? 자신의 변화된 성품, 거룩한 성품, 하나님의 모습으로 자라난 그 위치에 있는 것을 내세우는 게 아니라 업적을 내세우는 거예요. 능력을 내세우는 거예요. 주여, 예수님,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해서 주여, 주여 하고 사람들을 기도합시다, 하나님 말씀을 따릅시다, 순종합시다, 뭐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많이 가르쳤습니다. 헌금을 냅시다, 뭐 이렇게 하고서 뭐 여러 가지 어? 성전을 짓는데 헌금을 바쳐라, 뭐 교회를 위해서 헌금을 바쳐라, 이렇게 해갖고 막 선지자 노릇을 했고 그 하나님 음? 말씀이 이렇다고 많이 했고 귀신도 쫓, 심지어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권능도 행했단 말이에요. 큰 건물도 짓고 많은 사람도 모으고 집회도 크게 하고 가르침도 많이 하고 어, 성회도 많이 열고 모임도 많이 열고 길에 질병 있는 사람도 치유하고 내가 이렇게 큰 업적을 많이 했는데 주여 주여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뭐라고 그래요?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예수님은요, 업적이 많다고 그래서 큰 일을 행했다고 그래서 능력이 있다고 그래서 그들을 천국에 들어갈 거라고 그래서 인정하지 않습니다. 여기 보세요. 불법이라는 거예요. 그게.
왜 그렇죠? 노략질하는 일이에요. 양의 옷을 썼지만은 열매는 아름다운 열매 맺지 못한 겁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않아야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버지의 뜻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에요. 이것은 자기 자신을 태워야 되는 거고 자기 자신이 양보하고 이해하고 희생하고 다른 사람을 섬겨야 하는 삶이에요. 누가 이걸 좋아하겠어요? 예수님도 그렇게 오시지 않으셨잖아요. 예수님도 남을 섬기는 자리에서 늘 섬기다가 희생으로 가신 거예요. 왕의 통치자로서 호화로운 생활을 하시면서 권력과 영광으로 이 땅을 다스리지를 않으셨어요. 그것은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 기독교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 그, 그렇게 사는 삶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들을 잘 분별하시고 거짓 선지자들에 넘어가지 않는 믿음의 자리, 안목 있고 분별력 있는 믿음의 자리에 머무시기 바랍니다. 아멘.